문제에 있는 규칙을 그대로 따르는 거야. 아, 식이 <laughs> 뭐가 빠져버렸다. 여기에 이렇게 small m 마이너스 대문자 m equal 이런 식입니다, 원래. 그리고 요 앞에 네, 5라고 하는 수도 있었고요. 자, 그럼 small m이 뭐냐? 겉보기 등급입니다. 얘가 3이고, 자, 대문자 m은 절대 등급 마이너스 2를 뜻하고요. 이것은 5 곱하기 로그 x, 자, 마이너스 5 이거고, 여기서 말하는 몇 광년이냐? 문자 x의 값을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5는 네, 5 곱하기 로그 x 빼기 5. 자, 따라서 5 로그 x는 네, 10이고요. 그래서 로그 x의 값은 2와 같다. 따라서 x는 10의 제곱, 즉, 자, 100이죠. 100광년이다.